느헤미야를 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 무너진 이스라엘을 어떻게 또 회복해 나가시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냥 기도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해주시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모든 과정 속에 성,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 성벽을 지어가는 것, 또 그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 속에 어, 진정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또 우리의 결단을 통하여 또 우리의 노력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노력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 일을 우리 손으로 우리가 하는 중에서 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냥 있으면 안 되던 사업이 되고 아픈 게 갑자기 낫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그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뤄가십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요, 비씨 사백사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어, 초막절을 지내고 난 이틀 후에 예루살렘 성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이때 하나님 앞에 회개운동이 일어났죠. 어, 느헤미야 구 장 사 절에 레위 사람들 여덟 명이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 다시 여덟 명의 레위 사람들이 올라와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느헤미야 구 장 오 절 후반부부터 시작해서 삼십일 절까지 계속됩니다. 어, 그, 그 중에서 어제 육 절부터 십 절을 봤고요. 오늘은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십일 절 제가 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이게 출애굽기 어, 십사 장 어, 이십일, 이십이, 이십팔 절, 또 십오 장 오 절, 십구 절에 근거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 중에 뭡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하신 것을 바라고 한 것처럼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봤고요. 바다 가운데 육지가 생긴 것을 봤고요. 그것을 통과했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그곳에서 수장시키셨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어, 십이 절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자, 지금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의 압제와 학대로부터 구원하신 이후에 하나님은 그냥 알아서 살아남으라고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으로 가기 전까지 철저히 함께 하시며 인도하셨는데 그 함께 하시는 방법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입니다. 또 그 뒤에도 나오는데요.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자, 지금 하나님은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언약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는 내 백성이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이 말씀을 지키라 하면서 율법을 주시고 그들에게 율례와 계명들을 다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룩한 안식일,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참안식의 모델이 되는 그 안식일을 통하여 바로 참안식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들을 지금 보여주시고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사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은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자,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그랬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요, 그들이 굶주릴 때는 양식을 주셨습니다. 만나도, 만나도 주셨고 메추라기도 주셨습니다. 목마를 때는요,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셔서 주겠다고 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또 요셉에게 맹세하신 그 약속을 그대로 지금 성취하셨고요. 뿐만 아니라 어, 그 땅을 차지하라고 지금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요, 이 조상들은 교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너희들은 교만하지 말라는 겁니다. 목을 굳게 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명령을 듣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결국은요, 그렇게 거역하던 이스라엘 백성, 그렇게 목을 굳게 세우고 패역한 그 그들, 그래서 뭡니까? 한 우두머리를, 그 우두머리를 세워서 다시 종되었던 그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런 패역하고 정말 어, 무모하고 또 교만한 그들인데요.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절대 그들을 그 어떤 상황에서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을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결국은요, 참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말씀을 받고 있는 그때에 그들은요, 아론에게 이야기해가지고 우리를 인도하는 신을 만들어내라 그러니까 아론이 거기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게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우상을 숭배하는데요. 그 애굽에서 우상 숭배하던 모습 그대로 그들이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고 영이시고 어떤 형상도 없으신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에게 긍휼로 그 광야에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모세에게 야, 내가 버리고 너를 통해서 새민족이 이룰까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오히려 모세에게 정말 기도하기를 바랬던 것이고 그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그들을 죽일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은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불 기둥으로 그들, 그래서 하늘 군대를 동원하셔서 하나님은 일하신 겁니다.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지금요, 성령을 부어주셨고요. 그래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늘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마름을 늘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 힘든 들에서 그들을 기르주셨는데요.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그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그래서 광야는 주님의 품이 되도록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봐야 됩니다. 구약을 보면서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진짜 두렵고 무섭고 하나님이 무자비하다면요, 이스라엘에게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언제나 그들이 돌아설 마음이 있고 돌아선다면 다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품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하나님이 지금 이 배역한 세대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래서 우리는요, 그 앞에 믿음을 고백하고 그 앞에 거룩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이 시대에 우리는요, 한 사람 제자, 한 사람 복음 속에 분명한 사람으로 서면 됩니다. 빌립처럼요, 평신도 집사였지만 그가 핍박 때문에 흩어졌던 가운데서 사마리아에 큰 복음을 증거하고 오히려 그 성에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큰 기쁨을 가지게 했습니다. 우리가요, 이 평신도 한 사람처럼 나의 현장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이러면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시대의 중요한 사역은 평신도 중심 사역입니다. 평신도 한 명이 복음 속에서 답을 낸다면 귀한 축복의 시간표가 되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축복의 그 일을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은혜 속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정말 어, 브리스길라 부부가 로마에서 지금 고린도로 쫓겨와서 비참한 상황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서 전도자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이 전도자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냈구나까지 생각이 될 정도로, 그래서 일평생 바울을 위해서 목이라도 내어놓을 정도로 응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축복의 사람들로 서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일을 잊지 않기를 바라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 속에 행하셨던 그 은혜의 삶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억하고 붙잡고 그 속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될 거다, 어떻게 될 거다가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은 하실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